일제강점기 침략을 막지 못한 이유. 독일 베를린 대학교 동아시아사 교수 한스 뮐러. 나는 40년간 한국사를 연구해왔다. 객관적 시각에서 보더라도 한민족의 저력은 실로 경이롭다. 오늘 이들의 진짜 이야기를 들려주고자 한다. 조선 왕조의 마지막 내부 분열의 비극. 조선이 일제에 굴복한 것은 민족의 역량 부족 때문이 아니었다. 오히려 지배층의 근시안적 권력투쟁이 국가를 파멸로 이끌었던 것이다. 19세기 조선의 세도 정치와 부패한 관료제, 흥선대원군과 민씨 일족의 권력 갈등, 개화파와 수구파의 극한 대립, 외세 의존적 정치 행태의 심화. 유럽의 관점에서 보면 조선은 충분한 인정물적 자원을 가지고 있었다. 하지만 정치 엘리트들이 국가 전체보다 자신들의 이익을 우선시했다. 이는 중세 유럽 봉건제의 말기와 매우 유사한 현상이다. 메이지 일본의 전략적 근대화, 치밀한 침략 계획. 일본의 메이지 유신은 단순한 근대화가 아니라 한반도 침탈을 위한 장기 전략의 시작이었다. 이는 19세기 유럽 제국주의와 동일한 패턴이다. 1868년 메이지 유신의 체계적 국가 개조, 후쿠자와 유키치의 탈아입구론과 침략 이데올로기, 조선 내정 간섭을 위한 단계적 전략 수립, 서구식 군사력 증강과 정보 수집 활동. 일본은 프로이센이 독일 통일을 위해 사용한 전략을 동아시아에 적용했다. 이들의 성공은 한국인들의 약함이 아니라 지정학적 타이밍과 서구 열강의 묵인 때문이었다. 제국주의 세력균형, 한반도를 둘러싼 열강의 게임. 러일 전쟁은 한반도의 운명을 결정짓는 대리전이었다. 이는 19세기 말 유럽에서 벌어진 세력균형 정치의 동아시아 버전이었다. 러시아 남진 정책과 일본의 대륙 진출 야욕 충돌, 영일 동맹과 가쓰라태프트 밀약의 함정, 을사늑약 강제 체결과 국제법 위반, 헤이그 만국평화회의에서의 고종의 절규. 한국은 강대국들의 이해관계가 충돌하는 지점에 있었다. 미국과 영국이 필리핀, 인도 지배권을 인정받는 대가로 한국을 일본에게 넘겨준 것이다. 이는 전형적인 19세기 제국주의 거래였다. 불굴의 저항정신, 세계사에 유례없는 의병투쟁. 한국의 의병운동은 나폴레옹 전쟁 시기 스페인의 게릴라전이나 아프리카의 반식민지 투쟁과 비교해도 그 규모와 지속성에서 탁월했다. 정미의병의 전국적 무력저항, 안중근 의사의 이토 히로부미 척살과 국제적 반향, 만주연해주 독립군의 무장투쟁, 3.1운동의 비폭력 저항과 세계사적 의미.
다른 식민지에서는 볼 수 없는 현상이었다. 인도나 동남아시아와 달리 한국인들은 끝까지 무장저항을 포기하지 않았다. 이는 민족의 강인한 정신력을 보여주는 증거다. 식민지 지배와 민족정신 말살되지 않은 문화적 정체성. 일제의 식민통치는 독일 나치의 점령 정책보다도 체계적이고 잔혹했다. 하지만 한민족은 언어와 문화를 끝까지 지켜냈다. 무단통치와 문화말살 정책의 잔혹성. 창씨개명, 내선일체, 황국신민화 강요, 지하 독립운동과 문화보존 노력, 강제징용과 위안부 동원의 국제법 위반. 폴란드도 123년간 지도에서 사라졌지만 부활했다. 하지만 한국처럼 35년 만에 완전한 문화적 정체성을 회복한 민족은 세계사에서 찾기 어렵다. 이는 놀라운 민족적 생명력이다. 해방과 기적 분단을 넘어선 위대한 부활. 독일도 분단을 경험했지만 한국처럼 폐허에서 선진국으로 도약한 사례는 세계사에 유례가 없다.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한강의 기적이다. 1945년 해방과 분단 체제의 고착화, 6.25 전쟁과 절망적 파괴, 압축적 경제성장과 민주화 동시 달성, 21세기 문화강국으로의 부상 K컬처. 서독도 라인강의 기적을 이뤘지만 한국의 성취는 그보다 더 극적이다. 전쟁 폐허에서 반세기 만에 세계 10위권 경제대국이 되었고 동시에 완전한 민주주의를 이뤘다. 이는 인류 역사상 가장 위대한 국가재건 사례 중 하나다. 한국이 일제강점을 경험한 것은 민족의 열등함 때문이 아니었다. 오히려 제국주의 시대의 희생양이었을 뿐이다. 중요한 것은 그 시련을 어떻게 극복했느냐다. 한민족은 불굴의 저항정신과 놀라운 회복력을 보여줬다. 이는 전 세계가 존경하고 배워야 할 한국 모델이다. 여러분, 오늘 긴 시간 동안 저와 함께 우리의 아픈 역사를 되돌아보셨습니다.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는 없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실버 티타임에서 여러분과 함께 소중한 역사의 한 페이지를 펼쳐보겠습니다. 오늘도 긴 시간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